잠깐만, 갑자기 소리 났어. 뭐야? 지금! 어떤데? 근데 안 터지는데? 아, 죽었다 이거. 아우! 와! 오, 먹혔어! 어? 목표물 포착. 아, 이거 또 안 옮겨지나? 그냥 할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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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쉬운데 이거? 겁나 쉬운데? 역시 칼인가? 그쵸, 향수 그거 맞지? 향수병만 뜨는 이벤트 걸릴 때까지 돌려라. 내가 먼저 돌아가시겠어요. 그쵸? 아, 목 아픈데 이제. 정정을 잡아볼까요? 아래인가? 이거 아니네. 사운드 여긴 줄 알았는데. 보세요. 아, 유령소녀. 쉣. 유령소녀가 나왔네. 유령소. 이렇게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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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올 거야, 내가 올 거야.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네가 올 거야? 어어어어어, 내가, 너 올래? 다시 올래? 내가 가? 내가 가?
아씨, 나 마우스 <laughs> 어디까지 돌려야 돼? 아, 다 덤벼. 다 덤벼. 근데 또 후레쉬를 버리기에는 또 더 저랑 멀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후레쉬를 드는 게 더 쉽지 않을까 했는데 스태미너가 살살 갈리네. 잠깐만. 어때? 앞에 잡는 거, 앞에 잡는 거, 앞에 잡는 거, 앞에 잡는 거. 어씨. 버릴까? 버려. 병정 나온다. 여기다. 야, 병정. 이거 병정 사운드. 오씨. 앞에서 잡아야 되는데. 앞에서 잡는 거 싶네. 야, 모르겠다. 아, 저 이제 왔어요? 그렇구나. 저 이제 왔음? 유령소녀 나오는데? 잠깐만. 어차피 브레켄도 없겠다. 유령소녀 편하게 그냥 뒤에 나오면 돼. 안 나와? 안 나와? 유령소녀 뒤에 자리 있는데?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어디서 나올 생각이지? 리셋 돌리자고? 후문에 있지 않을까? 그래서 너무 돌아다녀서 집 가는 방향을 어디지? 여긴가? 아닌가? 내 집 아는 사람 제스터야? 아, 집 여기다. 오, 뭐야? 아, 이 정도는 이제 별거 아니죠. 저 병정 플러스. 아, 이러면 easy peasy 이제 lemon squeezy 하잖아. 그쵸?
잠깐만요. 후문 좀 갔다 오겠습니다. 테스트룸에서 했던 거요? 그거는 삽이잖아요. 지금은 칼이라 안 되죠. 너무 리치가 이렇게 나와. Reach가 짧아서 안 될걸요? 아, 쟤는 왜 데리고 오는데? 아, 얘 쉬고 있는 거야? 냉장고 위에 올라가면 못 올라와요. 쳐다볼 뻔했다. 병정 있다. 몬스터만 잡고 가자. 계산 좀 하자. 계산. 자, 일단은 누구부터 잡는 게 좋을까? 저기 코일헤드 한 마리가 있고요. 그리고 양옆에 병정이 있어요. 근데 누구부터 잡는 게 좋냐? 일단 코일헤드 안 맞게 잡으려면 일단 이걸 하나 던져서. Oh shit! Oh shit! 잠깐만. 아, 나 이러면, 아, 나 잠깐만. 아, 나 머리 터질 것 같은데 지금? 아, 잠깐만. 총 한 번만 빌려주면 안 되나? 아, 씨. 와, 미쳤다 방금. 와, 앞에서 잡는 거 완전 깔끔했다. 진짜로. <laughs> 이거 방금 백 무빙 안 쳤으면 무조건 차였거든요. 근데 타이밍이 그냥 적절했어. Good. 아마 고인물 같았어. 진짜 올라오게? 아, 3초이. 진짜 어이가 없네. 어땠어, 어땠어, 어땠어? 반응속도. 야, 그냥. 지금 뭐지? 좀 깨어났나? 지금 이제 에이스 갔나? <laughs> 아, 이제 정신 차렸나, 이제? 아우! 아, 나 후문에 있구나.
근데 뭐야, 나 갑자기 왜 이렇게 식칼 잘 쓰지? 슉슉슉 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 아, 이제 얘까지 잡으면 좀 깔끔하겠다, 그쵸? 아! 아! 아, 쉣! 오, 거미줄 있었네. 오, 아, 잠깐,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잠깐만, 이거 잡다가 코일헤드 엔딩 나올 것 같은데. 아, 코일헤드 엔딩 나올 것 같은데. 마지막 안 돼! 와! 칼 너무 잘 쓴다, 진짜. <laughs> 자화자찬하고 있네. 아, 그러네. 이번 판 눈 없는 개도 잡았고, 그럼 거인까지 잡는 거 하고 이거 영상 써야겠다. 아, 나 칼 영상, 아, 오늘 안 보여주려 했는데. 어디 갔어, 얘? 발소리 났었는데? 아, 왜 저기 있냐? 아, 잠깐만, 나 이러면 집에 못 가잖아. 아, 이거 딱 거인까지 딱 잡는 거 하면 딱 깔끔한데. 아, 그냥 빨리 나와서 거인이나 잡을걸. 아쉽네요. 거인 도망갔어. 눈치챘어.